안녕하세요. 음악하는 선우정아입니다. 이번에 어, 헤이즈 씨의 숨고 싶어요 라는 곡을 만들었고요. 이 숨고 싶어요 라는 곡은 사실 제가 이 숨고 싶다, 그냥 무작정 약간 도피하고 싶은 그런 주제를 생각하면서 써놨던 테마만 있었던 곡이었는데, 그 헤이즈 씨가 이번 앨범을 그런 주제로 만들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들려드렸더니 또 너무 좋다고 피드백이 오고, 또 바로 또 비어있는 부분에 가사가 오고 하면서 완전 속전속결로 시원하게 만들게 된 어, 그런 노래입니다. 어, 헤이즈 씨와 같이 작업하고 느꼈던 어떤 것을 한마디로 얘기를 한다면 She's cozy, 따뜻한 사람이라고 느꼈어요. 여러 가지 섬세한 부분 신경 쓰는 것에도 다 이 따스함이 묻어 있어서 어, 좀 편안하게 소통하면서 작업을 했고요. 이번 새 앨범 그리고 제가 함께 만든 숨고 싶어요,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